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아홉 살 전업주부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겪은 믿기 어려운 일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결혼 십일 년 차, 남편과는 대학교 씨씨로 만나 사랑을 키우다 결혼까지 골인했죠. 초반엔 참 행복했습니다. 둘 다 서울살이에 부모 도움 없이 시작한 신혼살이였지만 서로를 믿고 아끼며 작은 원룸에서도 늘 웃음이 넘쳤어요. 남편은 성실한 공기업 직장인입니다. 칼출근, 칼퇴근, 회사에서 인정도 받고 집에서도 늘 가족을 먼저 챙겼죠. 그런 남편을 저는 정말 믿었어요. 아니, 믿고 싶었습니다. 문제는 이 년 전부터였어요. 갑자기 출장이 잦아졌습니다.
요즘 지방 프로젝트가 많아서 그래. 회의 끝나면 늦을 수도 있어. 자긴 먼저 자.
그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처음엔 그저 열심히 사는 남편이 자랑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그날 제 모든 믿음이 무너졌습니다. 남편은 대전으로 이박 삼 일 출장을 간다고 했습니다. 전 평소처럼 혼자 저녁을 먹고 집에 있으려다 친한 친구 민정 언니가 전화로 그러더군요.
우리 집에 와서 맥주 한잔 하고 갈래? 요즘 심심하지?
민정 언니는 같은 아파트 단지 다른 동에 살아요. 결혼 전부터 알고 지내던 몇 안 되는 친구죠. 그날 전 너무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됐습니다. 민정 언니 집 앞 복도를 지나는데 분명히 들렸습니다. 남자의 웃음소리. 그리고 너무 익숙한 그 웃음. 순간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설마 아닐 거라고. 하지만 문틈 사이로 보인 그 뒷모습. 그건 제 남편이었습니다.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현관 앞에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눈앞이 흐려지는데 손이 벌벌 떨렸습니다. 심호흡을 몇 번 하고 결국 초인종을 누르지 못한 채 돌아섰어요. 민정 언니 핸드폰에 메시지를 보냈죠. 오늘 약속 급한 일 생겨서 못 갈 것 같아. 미안해. 그날 밤 저는 집에서 혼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온갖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잘못 본 걸까? 남편이랑 언니가 왜 같이 있지? 설마, 설마 그런 관계는 아니겠지? 그렇게 밤을 꼬박 새우고 다음날 아침, 남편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전화해 왔습니다.
출장 끝나고 오늘 저녁쯤 들어갈게. 피곤하니까 밥은 간단히 먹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응, 조심히 와 한마디만 남겼죠. 그리고 바로 민정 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언니, 혹시 오늘 점심 괜찮아? 오랜만에 밥이나 같이 먹자. 언니는 망설임도 없이 좋다고 했습니다. 우린 아파트 근처 작은 이탈리안 식당에서 마주 앉았어요. 그 자리에서 저는 조심스레 물었죠.
언니, 어제 누구랑 있었어? 언니는 순간 젓가락을 멈췄습니다. 눈빛이 흔들렸고 입술이 마르는 게 보였어요. 그리고는 피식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제? 아, 그냥 소개팅한 사람. 왜? 뭐라도 들었어?
순간 확신했습니다. 저 언니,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그때부터 저는 각성했습니다. 남편도 친구도 모두 나를 속이고 있었던 겁니다. 나는 그냥 완벽하게 조롱당한 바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결심했죠. 절대 이렇게 끝내지 않겠다고. 이제부터 제가 복수할 차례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철저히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감정에 휘둘려 소리치고 따져봤자 소용없다는 걸 알았거든요. 대신 확실한 증거를 모으기로 했습니다. 우선 남편의 일정부터 꼼꼼히 파악했습니다. 출장이라던 날들 중 반복되는 날짜가 있었고 그때마다 남편은 민정 언니와 함께 있었던 겁니다. 저는 사설탐정을 고용했고 휴대폰에 몰래 위치 추적 앱을 설치했습니다. 민정 언니와 남편 둘 다 자주 같은 호텔 근처에 머문 기록이 나오더군요. 그리고 결정적인 건 그 호텔 앞에서 나오는 두 사람의 사진이었습니다. 다정히 팔짱을 끼고 웃으며 나오는 그 모습. 그래, 잘 놀았겠다. 이제 니들 인생 끝났다. 하지만 저는 바로 들이닥치지 않았습니다. 제복 입은 경찰처럼 냉정하게 계획적으로 움직였죠. 다음은 민정 언니의 남편. 아, 민정 언니는 삼 년 전부터 이혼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법적으로 아직 혼인관계였습니다. 그 사실은 민정 언니가 저한테만 속였던 게 아니라 남편에게도 숨겼던 부분이었죠. 저는 민정 언니의 남편 번호를 어렵게 알아내 익명으로 문자 하나를 보냈습니다. 부인이 귀하의 회사 동료와 부적절한 관계를 유지 중입니다. 사진 원하시면 연락주세요. 며칠 후 그 남편에게서 전화가 왔고 우리는 근처 카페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사진을 본 그는 망연자실해했고 함께 행동하자고 말했죠. 이제 두 사람을 동시에 무너뜨릴 방법이 마련된 겁니다. 그때부터 복수는 조용히 정확하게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함께 작전을 짰습니다. 민정 언니 남편은 법적으로 아직 이혼이 정리되지 않았다는 점을 활용해 간통죄 고소를 들먹이며 압박을 주기로 했고, 저는 남편과의 이혼 준비를 철저히 하기 위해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평소보다 더 살갑게 남편을 대했습니다.
자기, 출장 고생 많았지? 요즘 얼굴 좋아 보여. 민정 언니도 요즘 얼굴이 폈던데 좋은 일 있나 봐. 남편은 여전히 태연하게 거짓말을 늘어놨고 민정 언니도 평소처럼 저를 대했어요. 그게 더 역겨웠습니다. 결정적인 날은 민정 언니 생일 파티였습니다. 언니는 소수지인만 불러 집에서 조촐하게 파티를 열겠다며 저와 남편 둘 다 초대했죠. 그리고 저희는 그 자리를 폭로의 현장으로 정했습니다. 생일 당일, 저는 평소처럼 케이크를 사들고 언니 집을 찾았습니다. 남편은 늦는다며 따로 온다고 했죠. 한두 명씩 사람들이 모이고 분위기가 무르익을 무렵 갑자기 문이 열리고 낯선 남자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민정 언니 남편이었습니다. 모두 놀란 분위기 속에서 그 남자는 조용히 거실 한복판에 서서 말을 꺼냈죠.
이 자리에 있는 제 아내 민정 씨에게 축하 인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축하보다 먼저 드릴 말씀이 있네요. 이 자리에 있는 분 중 민정 씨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은 사람이 있습니다.
민정 언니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제 남편은 그 순간 현관으로 들어오다 멈췄습니다. 두 사람의 눈빛이 마주쳤고 모두가 그 눈빛을 알아챘습니다. 그때 제가 조용히 일어나 말했어요. 그래, 민정 언니. 내가 내 남편이랑 놀아났던 그 호텔 기억나지? 사진도 있어. 영상도 있어. 오늘 이 자리에서 다 보여줄까? 그 순간 장례식장처럼 조용해졌습니다. 민정 언니는 입을 다물지 못한 채 말을 더듬었고 남편은 얼굴이 새빨개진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파티에 참석했던 다른 지인들도 하나둘 휴대폰을 들고 무언가를 찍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꺼내 들고 증거로 모은 호텔 앞 영상과 사진 몇 장을 화면에 띄웠습니다. 민정 언니가 남편과 팔짱을 끼고 호텔에서 나오는 모습, 호텔 로비에서 서로를 껴안는 모습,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장면들이었죠. 민정 언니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말했어요.
미안해. 미안해. 그게 잠깐이었어. 감정은 없었어.
하지만 저는 그녀를 똑바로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어요. 그 감정 없는 짓을 팔 개월을 넘게 했더라. 감정이 없는데 왜 내 남편과 같은 날 같은 호텔에 그렇게 자주 갔어? 민정 언니 남편은 정색하며 소리쳤습니다.
넌 아직 내 아내야. 이게 무슨 짓이야? 회사에 다 말할 거야. 내일 당장 이혼 소송 들어간다.
남편은 그제야 저를 붙잡으며 말했어요.
여보, 내가 미쳤었어. 그게 진심은 아니야. 잠깐이었어. 우리가 함께 해온 시간 생각해봐.
전 웃었습니다.
그래, 잠깐이었지. 난 그 잠깐 때문에 지난 십 년이 다 부정당했거든. 그 자리에서 저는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민정 언니에게는 접촉금지 가처분 신청 예고장을 꺼냈죠. 그날 그 집은 파티가 아닌 파멸이 되었습니다. 모두의 앞에서 두 사람의 추악한 관계가 밝혀졌고, 저는 마침내 그들에게 철저한 굴욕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이제부터가 진짜 복수였습니다. 그날 이후 민정 언니는 동네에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없게 됐습니다. 아파트 단톡방엔 익명의 캡처 사진이 떠돌았고 누군가는 그날 파티에서 찍은 짧은 영상까지 퍼뜨렸죠. 민정 언니 남편이 파티 중에 나타나서 불륜 들켰대. 같은 아파트 동에서 그런 짓을 했다더라. 순식간에 동네가 술렁였습니다. 민정 언니는 결국 이사를 갔습니다. 그 전에 그녀의 남편은 회사에 공식적으로 민정 언니와 제 남편의 관계를 문제 삼았고 남편은 감사부서 조사를 받게 되었죠. 그렇게 고작 몇 달 만에 남편의 회사 생활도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출장 명목으로 쓰였던 경비, 민정 언니와의 사적 만남 모두 감사에 걸렸고 징계성 인사 발령이 떨어졌습니다. 승진이 코앞이던 남편은 결국 지방으로 쫓겨났죠. 그런 와중에도 남편은 제게 다시 붙잡았습니다.
정말 미안했어. 너 아니면 안 돼. 내가 잘못했어. 제발 다시 시작하자. 우리는 아이도 없잖아. 다시 처음부터.
하지만 저는 냉정하게 말했죠. 맞아. 아이가 없어서 다행이야. 널 아빠로 만든다는 상상도 하기 싫거든. 이혼 소송은 생각보다 빨리 끝났습니다. 남편이 모든 걸 인정했고 민정 언니와의 관계가 너무나 명백했기에 위자료도 내가 요구한 액수 그대로 받아들여졌죠. 저는 그 돈으로 그동안 미뤄왔던 일을 시작했어요. 작은 카페를 차리고 제가 하고 싶은 일에 집중했습니다. 무너질 줄 알았던 인생이 오히려 다시 일어설 계기가 됐습니다. 하지만 복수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민정 언니가 떠난 후 그녀의 또 다른 비밀이 밝혀졌거든요. 그 여자는 남편과만 바람을 핀 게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좀 흐른 어느 날 저에게 전화를 걸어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민정 언니의 고등학교 동창이라는 여자였죠. 그녀는 제가 이혼 소송을 할 때 우연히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제 사연을 보고 연락했다고 했습니다.
혹시 그 여자, 민정이요. 결혼 전부터 좀 이상했어요. 대학 때도 지도교수랑 이상한 관계였다는 얘기가 있었고, 결혼하고 나서도 남자 문제로 몇 번이나 친구들 사이에서 말이 나왔었죠.
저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 민정 언니가 제게 늘 말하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으니까요. 언니는 평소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남자 하나 믿고 인생 망치면 안 돼. 난 절대 그런 바보 같은 짓 안 할 거야. 그 말이 이제 와서 얼마나 역설적으로 들리는지. 그 후 민정 언니가 이사한 동네에서도 문제가 터졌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이사 간 지 두 달도 안 돼 또 다른 기혼 남성과의 문제가 생겨 그 집에서도 쫓겨나다시피 나왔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남자 집안에서 민정 언니에게 사기 혐의까지 걸었고 경찰 조사까지 받았다고 하더군요. 결국 그녀는 에스엔에스 계정도 휴대폰 번호도 바꾸고 주변과의 모든 연락을 끊은 상태가 되었답니다. 그제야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 사람은 인간관계가 아니라 인간 자체가 망가져 있던 거였다고. 남편은 여전히 저를 잊지 못한 채 지방 발령지에서 종종 연락을 시도했지만 저는 한 번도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민정 언니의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혹시 당신도 알아요? 그 여자가 당신 남편 외에도 제 동료, 그리고 또 다른 남자랑도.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당신 참 대단해요. 나는 무너졌거든요. 그런데 당신은 이렇게 다시 일어났네요. 복수는 그렇게 하는 거죠. 조용하게 정확하게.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웃었습니다. 이미 충분히 무너졌던 나 자신에게 이제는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싶었으니까요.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복수 카드가 남아있었거든요. 그 마지막 카드는 남편의 가족이었습니다. 결혼 후 시댁과는 크게 다툴 일 없이 지내왔습니다. 시어머니는 깐깐하고 남편 중심이긴 했지만 표면적으로는 늘 좋은 척 해왔죠. 남편의 바람 소식이 알려지기 전까진요. 그 일이 있고 한 달쯤 지났을 무렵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도 우리 아들 그럴 사람이 아닌데? 네가 좀 더 잘 챙겨줬으면 이런 일 안 생기지 않았겠니?
그 말을 듣는 순간 참았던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그 사람 바람 피는 걸 막기 위해서 호텔까지 따라가며 가슴에 달라붙은 여자 떼어냈어야 했나요? 그 이후로도 시댁 쪽은 제게 연락을 계속 시도했지만 전 일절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제 카페로 직접 찾아왔습니다.
당시 카페는 손님들로 북적이고 있었고 시어머니는 갑자기 매장 한가운데서 말했습니다.
너 남편을 그렇게까지 망가뜨릴 필요는 없었잖니? 이혼은 해도 복수까지는 그건 좀 심하지 않았어?
저는 카페 손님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조용히 응수했죠. 어머님, 전 단 한 번도 거짓말하지 않았고 숨기지도 않았습니다. 남편이 저를 속인 순간부터 이미 모든 게 끝났던 거예요. 저는 제가 겪은 일을 있는 그대로 보여줬을 뿐이에요. 시어머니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돌아갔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부터 남편의 가족들조차 그에게 등을 돌리기 시작했죠. 특히 남편의 형과 형수는 제 편에 가까웠기 때문에 그 사건 이후 명절에도 남편을 따로 부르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결국 남편은 가족에게도 직장에서도 그리고 저에게서도 완전히 버려졌습니다. 제가 원했던 복수는 복잡한 칼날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진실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이 사람들의 위선은 무너졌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아직 마지막 한 가지를 남겨두었습니다. 그 마지막 한 수는 바로 저 자신을 위한 시작이었습니다. 이혼 후 받은 위자료와 그동안 제가 악착같이 모은 돈으로 카페를 운영하던 그 자리에서 좀 더 큰 공간으로 확장 이전을 준비했습니다. 새 매장은 분위기 좋은 골목 끝 조용하고 따뜻한 햇살이 드는 곳이었죠. 이전과 동시에 저는 작게나마 인터뷰 콘텐츠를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이혼 후 삶의 회복을 주제로 여성 인터뷰와 작은 모임들을 열며 제 이야기도 공개했습니다. 사진과 함께 제가 겪은 일을 묵묵히 풀어내자 생각보다 많은 여성들이 공감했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죠. 그렇게 제 이야기가 기사화되자 뜻밖의 연락이 한 통 더 왔습니다. 혹시 티비 인터뷰도 가능하실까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전 이제 더 이상 과거에 머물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 방송이 나간 뒤 제 카페는 위로받고 싶은 이들의 공간으로 입소문을 타며 전국 각지에서 손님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중년 여성이 조용히 저를 찾아와 말했습니다.
저 민정이 엄마입니다.
놀라웠습니다. 민정 언니 어머니는 절 한참 바라보다가 조용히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합니다. 그 아이 어릴 때부터 많이 부족했고 결국 이렇게까지.
저는 그 어머니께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죄 지은 건 아니잖아요. 저도 이제 괜찮아요. 그 순간 정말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느꼈습니다. 그들의 뒷모습을 보며 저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복수의 끝은 누군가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저 자신을 다시 세우는 데 있었다는 걸. 하지만 이 말만은 꼭 하고 싶었습니다. 절대 저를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저는 바닥에서 일어선 사람이니까요. 이제 마지막 한 장면만 남았습니다. 몇 년이 흘렀습니다. 카페는 지역에서 손꼽히는 명소가 되었고 작은 커뮤니티와 모임, 소소한 전시회가 열리는 공간으로 성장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누군가의 아내도 누군가의 그림자도 아닌 나로 살아가고 있었죠. 어느 날 손님이 빠진 오후 늦은 시간, 낯익은 사람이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바로 제 전 남편이었습니다. 수척해진 얼굴, 굽은 어깨. 그는 예전에 당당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저를 바라보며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그냥 네가 잘 지내는지 보고 싶었어.
그 한마디를 남기고 돌아섰죠. 저는 말리지 않았습니다. 그를 따라 나가지도 않았고 이름조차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것이 진짜 복수의 끝이라는 걸. 누구를 미워하지도 부러워하지도 않게 된 지금, 나는 내 삶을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민정 언니? 그녀는 결국 또 다른 남성과의 문제로 고소를 당했고 에스엔에스상에서 실명까지 퍼지며 사회적으로도 매장당했습니다. 이젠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저 한때의 비극이자 경고처럼 남아있죠. 가짜 관계로 쌓은 인생은 결국 무너진다는 교훈으로 지금의 저는 과거보다 훨씬 단단하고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상처를 꿰매는 건 시간이 아니라 용기라는 걸. 복수란 고통을 되갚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일으키는 거란 걸 이제는 확실히 알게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전하고 싶어요. 누군가의 잘못이 당신을 무너뜨렸다고 느낄 때 그건 끝이 아니라 시작일 수 있다고. 저처럼 다시 일어설 수 있다고요.
이 이야기를 듣고 드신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